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본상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What the Car 에피소드 2. 아, 얘가 이렇게 비밀을 풀어주는구나. 비밀번호를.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오! 새로운 맵인데? 뭐 당연하긴 하겠지만은 상자가 있고요. 바로 3개네 이번엔. 축구를 할 수 있습니다. 축구. 오, 이 골 넣으면 뭐 주는 거 아니야? 아! 골 넣기 힘들어졌어. 공을 타자. 공 위에서 쉬고 있는데 들어가. 뺑! 공과 함께? 아니, 이제 공 위에서 띠용 통통거리네? 띠용 통통 띠용 저리 가! 장애물 피할 때 통통거리면 되겠다. 통통. 그냥 뭐 처음이니까 달리기만 해도. 오! 연속 점프. 황금 왕관이지 않을까. 황금 왕관 나이스. 왕관 씌워졌네. 체크포인트. 이어서 다음 스테이지 바로 가자. 이거 이번에도 공이네. 롤? 자, 이번에 아까보다 좀 더 고도의 컨트롤 요구하지 않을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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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막 날 차려 그래. 오, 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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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땅에 닿을 때 잘 점프하면은 점프력이 올라가. 그걸 노려야 돼. 맨? 한 번밖에 성공 못했네. 오. 하지만 이 정도만 해도 황금 왕관이지 않을까요? 왜 왕관인 거야? 나이스. 체크. 이어서 이건 뭐 차가 병맛이 아니라 차가 이제 다양한 운동을 해버리네. 가자. 다시 한번 go. 오, 골을 잡아라. 슝. 아, 방금 잡은 거 아니냐고. 자, 일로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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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렇지. 역방향으로 가면 되지. 나이스. 황금. 너무 좋고. 이어서 이쪽 길이 열렸네. 볼링이. 하지만 이쪽 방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여기 먼저 들어갑시다. 카드. 뭐야, 이번엔 공을 잡아야 되네 오히려? 오, 야하! 잡았어. 황금 왕관. 여기까지 깬 사람이 별로 없나 본데? 대충 해도 황금 왕관이구만. 나와. 뭐라고 말 안 하네? 가자. 싱 하면 뒤로 가. 일단 이 전원 공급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왼쪽에 스테이지 있고 뒤로 가주면서, 자, 조준 연습도 있네요. 가자. 자, 이번에 이거 잠깐만, 상자 열고. 왜? 아, 커뮤니티. 오케이. 쓸데없는 건데? 여기서 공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 주는 거 없어? 제발! 아, 이번에도 못 넣었어. 조준 연습 가자. 이게 뭔데 이거는? 공이네? 빼야. 자동차 공이 됐어! 공을 차는 입장에서 공이 된 입장이라. 자, 밑에 지금 카드가 있긴 한데 카드는 딱히 얻을 필요 없어. 자, 공 위에 공카. 점프 띠용. 오. 저리가! 이거는 황금 얻기 힘들 것 같은데? 가라! 후! 골이요! 제발. 아, 황금 아니어도 괜찮아. 자, 이어서 부르르르. 뭡니까? 띠용. 그리고 이번엔 뭐죠? 뺨. 롱샷? 왜 롱 샷인 거지? 자, 이번에도 황금 메달 얻긴 좀 글른 것 같은데. 오, 롱 샷. 아, 요거로 해서 롱 샷이구나. 아니, 음악까지 병맛으로 바뀌었는데? 자, 여기서 점프로 넘어가고 이쪽이다. 여기서 점프로 넘어가. 요렇게 좀 지름길 이용하면은 은 왕관이라도 주지 않을까요? 나이스. 오, 금 왕관. 역시 지름길 이용해야 돼. 이어서 여기 오른쪽은 커뮤니티 맵이고 이 공을 갖고 놀 수 있더라고요. 저리가! 빠져. 잘 가시고. 물속 안에 들어가진 않네요. 바닥이 있구만. 이거 뭐야 이거는? 응? 그냥 꼬리 날래. 뭐야? 설마 또 그림?
낚였네. 은왕관. 가만히 냅두면 금왕관이구만. 낚시를 하고요. 가자. 헉, 대포들? 오, 총 쏴. 예고인가요 이거? 왠지 예고인데? 빼야. 뭐야 이거는. 축구 캐논이라고 자동차가? 뭐야 이 병맛은. 오. 쏴, 쏴 갈겨, 쏴 갈겨, 쏴 갈겨, 쏴 갈겨. 뚫어! 길 만들어! 길 만들어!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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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호호! 오호! 와우! 아니, 이제 자동차라고 할 수 없잖아 이러면. 이어서 여기 대포가 진짜 괜히 나온 게 아니었고. 맞아, 내가 대포가 되었다. 뺨! 다시 한번 공을 쏴 갈겨. 자, 공을 쏠 때 밀리는 현상을 이용해서 빠르게 이동. 오! 미로 벗어나고요. 순간 판단력. 슝 가자. 여기도 이 옆으로. 호호. 카드 못 얻어도 괜찮아. 나중에 얻으면 돼. 아, 밀도 괜찮아. 한 번이니까. 후, 맨. 꼬린. 황금. 나이스. 오, 꽤 높은데? 그럼 여기 다 깬 건가? 오늘은 진짜 빠르게 빠르게 깨네, 어제보다. 대포 쏴도 난 갈 거야 다시 뒤로. 여기 숨겨진 맵 없나? 없고. 우리가 아까 안 간 숨겨진 맵 말곤 없는데 여기 다 했고 없고. 자, 연결 바로 했습니다. 연결 바로. 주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빙. 자, 이어서 공을 밀자. 시원시원하게 가자고. 엔터. 뺨. 이번에는 공을 차. 축구 슈. 아! 들어가면 됐어. 아니, 어떻게 정면에서 찬데 왜 왼쪽으로 가는 거야? 오른쪽이었나? 저 너무 쉽게 깨고요. 아, 스테이지가 짧네 어제에 비해서. 자, 이런 사이드 스테이지 깨줘야겠죠? 얘 뭐야, 뭐라 말을 하는데? 축구 열매가 무르익어 따먹기 좋아요. 축구 열매를 따먹어? 수박도 아니고.
메시. 저 거대 축구공 뭐야? 바로 차! 달려. 오, 잠깐만. 이거 내가 봤을 때 이 공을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다시 한번 차요. 살짝 찾고. 오, 건물들 무너지는 것 봐. 드리블 커브. Nice. 이제 공이 골인을 해버리네. 황금 왕관. 아니, 차가 메인이 아니잖아. 여기는 공이 메인인데 거의 real 스포츠구만 테마가. 뭐 하는 거야 여기? 이 곰들 들어가자고. 맵이 긴데? 어? 이거 그거잖아. 어. 내가 또 공이 됐어. 우. 아하. 빨리 차라. 그렇지. 카드? 얻지 않아. 오. Nice. 잘 가시고. 뭐야, 땅속에 박혔는데? Real 공이 됐잖아 이거. 어이가 없어. Checkpoint. Real 공이라니. 자, 이어서 여긴 또 어딥니까? 들어가. 이어서 또 이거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뭐야 이거? 골대가 아닌데? 뭐야, 미로야 뭐야? 미용 미용. 또? 막차 막차. 오호, nice nice nice. 정말 터지는 거야 뭐야? 이대로 쭉 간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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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백! 지그재그. 어? 뭔 맵이야 이거 대체? 로로로로로로로 롤 로로로로. Real 공이 돼서 굴러가. 에! 지그재그. Real 공이잖아 여기는 진짜로. 어? 여기까지 올라가? 저 카드다 카드. 카드를 얻으려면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쪽이니? 흐흐. 쉽게 안 넘어가는구나. 우후. 제발 제발. 아, 일로 가야겠다. 어쩔 수 없다. 오, nice. 제발 카드 카드. Nice. 그대로 쭉 가. 그렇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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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 빨리 쏴. 잡고 이쪽 비어있죠? 영영오 대형곰 골키퍼 짜이. 아, 짜이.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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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따이. 아, 너무 빡세다고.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Nice 골인. 뭐야 이 병맛은. Gold card. Nice. 좋습니다. 토 나오고요. 두루루루루루. 대포. 뭐 하는 거야 이거? 저는 풋사라를 신고 있어요.
여긴 또 뭐 하는 거야? 히든 스테이지 숨겨져 있다. 뺨? 어? 이번엔 다리가 진짜 앞으로? 이걸로 까? 까! 카드다, 카드! 그렇지, 카드는 못 참지. 까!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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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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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꼬린! 이게 바로 발차기 자동차입니다. 카드 얻었으면 됐어. 브론즈 카드. 황금 왕관을 얻으면은 황금 카드로 바뀌는데 말이야. 나중에 바꿔. 들어가. 뺨! 또 발로 까야 돼. 오! 오! 발로 까면 속도가 붙어. 카드는 나중에 얻어. 저 개는 뭐야? 하지마, 안돼. 아! 방향 전환이 힘들어. 자, 개가 오히려 막아줬구요. 까고. 까! 그렇지. 응, 같이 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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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아서 들어갈 거지. 까! 꺼리. 뭔가 좀 리얼 병맛인데 이거? 체크포인트. 이어서 하드 모드도 가야 되거든요. 여긴 또 뭐야? 길게 눌러 더 세게 차기? 어? 살짝 차버렸어. 자, 길게 누르면 빼야. 오! 오, 카드. 아, 못 얻었어. 근데 이거 장애물 때문에 장애물 없애야 되는데? 살짝 오른쪽으로 찰 수 없나? 나이스. 없앴고. 이거 세게 차야 된다. 아, 대충 차. 안 돼! 방향 전환할 수 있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건데? 이러면은 여기서 차, 여기서. Nice! Curveball? 자, 커브볼 들어갑니다. 커브볼. 오, 카드 얻었고요. 어이가 없네. 자, 커브볼. 커브볼. 아, 다시 한번 커브볼. 제발 들어가라그. 러러러러러. 어, 결승. 들어가. 나이스. 뭐야, 이 열빠진 표정은. 카드 얻었으니까 됐어. 볼. 찾고요. 여기서 돌아가면 안 됩니다. 왜냐? 난 하드 모드를 할 거니까. 띠용. 어. 아, 근데 이게 여기를 안 했네. 아, 빠뜨릴 뻔했다. 가자구. 이 녀석. 붕. 볼잭.
이건 뭐야 이거는? 슝 커브. 자, 공을 잘 차야 돼. 한 명이 막아도 괜찮아. 자, 못 막죠? 못 막아, 못 막아. 차고. 곰 장애물이 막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미니까 밀 때 다시 한번 같이 가고 차! 멀리 찼고요. 롱슛. 차! 슈! 오. 공도 넘어오고 다행히도. 자, 발이 있는데 발. 나이스 발. 오. 안돼, 발이 막아. 막으면 안돼. 막히면 안돼. 왜 발이 있는 곳으로 가는 거야? 잘 차, 잘 차. 너무 힘들어. 조작감이 너무 힘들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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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지. 나이스. 운 좋았고. 슝. 차! 차! 막지마 곰들아. 오, 오늘 도와주는 거야? 차버리고. 부스터. 차라고. 그렇지. 부스터. 가라 꼬리. 아, Backflip. 꼬린. 어려웠어. 와, 이게 은이야? 얼마나 어려우면. 자, 가자. 그럼 이어서 하드 모드 하러 갈까? 띠용. 오? 아니, 하드 모드에 가는 것 자체가 하드 모드야. 뭐야 이건 대체. 오. 저 운 좋아서 넘어왔고. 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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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잔디 파인 것 봐. 라라라라라라라라. 떨어지면 다시 처음부터 와야 된다고. 공이나 차. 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처음부터 오기 싫어. 처음부터 오기 싫어. 나이스. 해골. 자, 아, 열리고요. 이거 얻어야죠. 네. 오, 발 트로피. 여기 오는 것 자체가 트로피를 받을 자격이 있다. 이 소리인 것 같고. 자, 하드 모드까지 가야겠죠? 가자고. 뿅. 들어가. 냠냠. 바로 배암 들어가. 뭐야 이거는?
일단 발차기로 속도 올려. 뭔지 몰라. 벽 타고 호! 한 바퀴 돌고. 여기 즐기는 스테이지인데 내가 봤을 때? Backflip! 슈후! Hard mode지만 즐기는 스테이지야. 이거는 내가 에피소드 1에서 했던 hard mode보다 쉬워. 깰 수라도 있잖아, 적어도. 한 번에 말이죠. 카메라 저리가, 카메라 저리가. 드리프트. 한 번에 깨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지름길. Backflip! 후! 다시 한번 backflip! 우후! 한 번에 깨는 게 중요하다고! 빵! 한 번에 깼어. 아, 뭐 한 번에 깬 거니까 이 정도로 만족 하고요. 깬 게 어디야? 해골 섬이네 여기는. Hard mode 쉽게 즐겼습니다. 뭐 여기 공밖에 안 나와. 넘어가. 띠용. 다시 돌아오고 가동. 발전기 가동이요. 이러면 바로 또 자, 여기 다 돌았고 다 돌았고 트로피를 주지 않을까? 삥. 자, 어떤 보상을 에피소드 3로 갈 수 있는 친구를 주나요? 네. 맞네. 다음 에피소드를 해체할 수 있다. 다음 에피소드가 real 꿀잼일 것 같은데. 자, 우린 아직 해제하지 못한 에피소드, 아니 스테이지가 있어. 여기가 아니라 볼링. 볼링을 해야지. 볼링을 안 했어. 자, 볼링 뭐 하는 거야 이거? 한 명 넘어져 있잖아. 저는 볼링화를 신고 있어요. 저리 가! <laughs> Man. 가자고. 어? 뭐야 이거는? 어? 아니, 볼링! 아니, 진짜 real 볼링을, 야! 볼링을 쳐버리잖아. 뭐야 이거는. 이것도 아니고. 아이. 체크. 놀란 거야?
자, 이러면 다 깬 건가요? 자, 마지막 스테이지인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볼링. 가라 가라. 자, 점프. 볼링. 이번에는 이쪽으로 굴리는 거 맞지? 오호, 튕기고. 어? 워터 슬라이드. 물살을 즐겨. 카드까지 스쳐 지나간다. 자, 공 굴러가유. 오, 골인! 저리가. 자, 공 넣었고. 은 왕관. 나쁘지 않아, 은도. 얻어주시면서. 자, 다음 상자 열어. 뭘 줄 것인가? 오, 볼링 트로피. 이게 트로피가 총 3개 아니었나? 2개네, 여기는? 여기 뭐야, 건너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걸 다 쓰러트려야 건너갈 수 있나? 혹시 모르니까 해보자. 저리가. 저리가 다 넘어져. 넘어지라고, 넘어지라고. 오! 맞았어! 여기 그러니까 뭔가 다리가 있을 것 같더라고. 꽁차. 숨겨진 real secret stage. 자, 꽁 차니까 문이 또 열리고요. 골대가. 자, 공을 빠뜨리면 안 돼. 게임 속 게임이네. 자, 공을 빠뜨리면 안 돼. 차. 자, 길이 열리면서 공 떨어질 뻔. 차주고. 모두 날 봐줘. 차면서 골대 열리고. 자, 공이 가는 대로 간다. 잠깐만, 여기 뒤에 뭐가 있는데? 그림, Easter egg까지 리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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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가, 끝까지. 해골 스테이지로 갈 수 있어. 안 돼! 밀지 마! 안 돼! 안 되겠다. 이쪽이야, 이쪽. 이쪽이지. 그래, 올려, 올려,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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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이쪽이었던 거야. 골 넣어, 골 넣어, 골 넣어. 제발, 제발. 나이스. 이제 공 필요 없지? 공 버려. 네. 공 없어도 돼. 저는 해골 신발을 신고 있어요. 해골 스테이지인가요? 가자고. 냠냠냠냠냠. 뺨! 어? 요거 재미있지? 요거 하드 모드야 이번엔. 오! 오!
처음부터 만만하지 않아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너무 어려운데? 띠용? 띠용? 아. 들어가고 들어가고. 타주고. 가자. 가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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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 어디로 가야 돼? 이쪽 맞아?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어떻게든 살았어. 어쨌든 살았어. 일로 와. 살았으면 됐어. 가만히. 나이스. 나 이게 하드 모드야. 이런 게 너무 쉬운데 이게 하드 모드라고. 바로 황금. 그렇지. 뒤집혀진 거 보소. 이런 디테일 좋습니다. 무조건 이 친구의 지붕 위에 왕관이 씌워지는구만 보니까. 100% 달성해서 달려! 매야! 이러면 뭐 Easter egg 더 이상 없는 거 아니야? 다 깬 거 아니냐고. 자, 이어서 그럼 이 친구 데리고 우후! 축하해! 다 깼어! 가자고. 세차장으로. 자, 100% 클리어죠? 자, 황금 4개만 달성 못했을 뿐. 자, 이어서 에피소드 3가 열린 것 같은데 뭐야? 어? 에피소드 3는 또 완전 새로운 공간에서? 라는 거라가 지금 이번 영상 좋아요 엄청나게 넣어주신다면은 바로 여기서 에피소드 3도 쭉쭉 밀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누르면 좋을 것 같은 거 알아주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까지 뿅!